레디액션 스타트. 네, 오늘의 첫 번째 영상 충남 아산에서 리아스 그래모리님의 영상으로 시작합니다.
재밌겠다.
차로 변경하려는 앞 차량과 적당한 거리를 두고 문제없이 주행 중이던 블박 차량인데요. 그런데 그때! 와, 이 택시 뭔가요? 왜 이렇게 들어오는 거지? 다시 한번 보시면 잘 가고 있었는데 블박 차량 앞으로 칼치기하며 차로 변경해서 들어온 건데요. 앞에 차들도 없는데 왜 이렇게까지 들어오는 건가? 빨리빨리 안 간다고 그런 거야? 아무튼 진로 변경 방법 위반 사만 원 금융치료 신고 완료되셨답니다. 그것 좀 여유있게 운전합시다. 박땡훈님의 영상입니다. 즐거운 퇴근길, 어린이 보호구역 보행자 신호가 다 끝나고 보행자가 없는 거 확인하면서 이제 우회전을 돌고 있었는데, 아, 역주행하면서 내려오시는 전동 휠체어, 이건 뭐 무조건적으로 피해드려야죠. 괜히 경적 울리고 막 그러면 안 돼. 도로 위에서 전동 휠체어가 보인다? 무조건 거리 두고 멀리 멀리 피해가시길 바랍니다. 하으리파파님의 영상입니다. 좌회전 신호 대기 중이던 블박 차량 황색 신호에 달려오는 버스 보내면서 신호 바뀌고 이동을 하는데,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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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이고, 이건 꼬리물기 아니죠. 그냥 신호 위반이죠. 신호가 바뀌었으면 이 거리에선 멈춰야죠. 이걸 그냥 악셀 밟고 밀고 들어오시나. 그래서 항상 출발은 여유있게 보면서 이동하기. 그런데 아쉽게도 날짜 설정이 잘못돼서 신고는 못하셨다네요. 앞에 있던 택시가 깜빡이도 없이 갑자기 밀고 들어와서 예의주시하고 있었다는데요. 저렇게 좌회전 차로 쪽으로 이동을 하더니 그대로 우회전하면서 가버리는 택시기사 양반입니다. 앞으로 껴들 때부터 예의주시했더니 역시나인 거죠. 이렇게 운전하는 분에겐 꼭 마음을 전하세요. 교차로 통행방법 위반 오만 원 금융치료 신고 완료되셨답니다. 인천으로 갑니다. 웃음이 절로 나는 즐거운 퇴근길, 산곡역 인근에서 윤땡환님의 영상인데요. 지구차로에서 이제 직진하며 잘 가고 있었는데 어? 갑자기 울리는 경적소리, 도대체 무슨 일인가? 후방 영상 보시면 지구차로에서 가던 중에 어린이 보호 차량이 우회전하겠다고 블박차한테 경적을 울린 거죠. 아, 그리고 깜빡이 켠 게 운전석에선 에이필러에 가려져서 안 보였다네요. 아무튼 지구차로에서 직진하려는 차량 막아서고 그 옆에 카니발 차량도 직진하는 거 진로 방해하고 적반하장으로 경적이나 울려대고 도대체 뭐하는 건가. 지 편한 세상 바로 신고 완료하셨답니다. 지 편한 세상. 다시 윤땡환님의 영상입니다. 비가 내리던 어느 날 정지신호에 신호 대기 중 오토바이야 뭐 일사 뭐 죄다 오토바이 쫓아가시는 건가? 어차피 저 앞에도 정지 신호라 멈춰 서는데 굳이 신호 위반을 할 필요가 있는 건가? 어차피 곧 있으면 신호 바뀌고 출발해서 바로 이렇게 우리 지금 만나. 신고하려고 봤더니 요건 번호가 도저히 안 보여서 신고를 못 하셨다네요. 아쿠아 개구리님의 영상입니다. 좌회전 신호가 들어오고 유턴을 하려는데 꼬리물기 차량 보내고, 아 너는 들어오면 안 되지. 그런데 유턴하려다 갑자기 멈춰선 차량에 본의 아니게 안전지대를 밟으면서 유턴을 돌게 됐는데, 아 유턴하기 힘들다 힘들어. 이번엔 우회전 차량이 막히면서 힘겹게 다시 핸들을 돌리는데, 아이고 정신없다 정신없어. 후방 영상 보시면 뒤에 있던 쏘렌토 차량이 먼저 유턴을 돌아버리면서 꼬리물기 차량이 들어오다 쏘렌토 차량이 멈춰서고, 덕분에 블박 차량은 안전지대 침범해서 힘겹게 유턴을 하게 되고 우회전해서 들어온 차량에 또 막히게 된 뭐 곧단 상황이었는데요. 꼬리물기 차량이 멈춰서면서 안전지대 침범하게 된 잘못은 욕먹어도 받아들이시겠답니다. 아무튼 비오는 날 김포에서 총체적 난국을 겪으셨는데 도대체 누가 제일 잘못한 건지 확인 좀 하고 싶다며 제보해 주셨습니다. 제 마음속에 개인적인 일 등은 꼬리물기, 아, 그 쏘렌토, 아, 그, 예, 꼬리물기 차량 해주고 싶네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영등포에서 직접 허가받은 주차 자리에 주차하고 일을 하고 있었다는데요. 그런데 그때
어?
와, 운전석의 사이드미러를 박살내고 그대로 도망가버리는 차량입니다. 이때 박는 소리도 워낙 크고 본인 사이드미러가 접힐 정도인데 이걸 저렇게 모르고 갈 수가 있나? 아무튼 쿵 하는 소리에 바로 나와봤더니 바닥에서 나뒹구는 잔해들과 이렇게 박살난 사이드미러가 보이는 거죠. 바로 경찰에 신고하고 차량 조회해보니까 인근이길래 경찰과 함께 찾아갔더니 가해 차주 과연 뭘 하고 있었을까요? 네, 술을 마시고 있었답니다. 후방 영상 보시면 똑바로 못 가고 안쪽으로 운전하면서 오다가 그대로 블박 차량을 받고 간 건데, 아마도 음주운전이라 그대로 도망치고 만일을 대비해서 바로 술부터 먹은 게 아닐까. 그 덕분에 음주운전으로 도망간 건지 확인도 안 되고 가해 차주는 이 악물고 사고 난지 몰랐다고 했다네요. 아무튼 결론은 무보험이라고 오십만 원으로 합의 보자고 하고 경찰은 보험 가입하시라는 말만 남긴 채 자리를 떠나고 오십만 원으로 합의 보면서 마무리되었다고 하네요. 뭐 아무튼 이러니 음주운전하다 사고 나면 일단 도망가고 보는 거겠죠. 운 좋으면 안 걸리고 얼마나 좋아.
자, 분위기 바꿔서 인천 한문철님의 영상입니다. 우회전 차로에서 가야 되는데 옆에 직진차로처럼 너무 막히는 거죠. 잠시 후 택시도 보시는 것처럼 이동하고 이제 앞으로 가봤더니 차량 한 대가 직진차로 들어간다고 차로를 막고 있었던 건데요. 아무튼 이제는 좀 이동하나 보다 하면서 잘 가고 있었는데 빠져나왔던 택시와 에스유브이 차량이 바로 앞에서 이렇게 오도 가도 못하게 막아서 버리는 거죠. 택시 옆으로 가서 창문 열고 따지는데 택시가 창문도 안 열고 안에서 소리만 빽빽 지르길래 그냥 신고 완료하셨답니다. 직진 신호에 출발을 하는데 어, 저 버스 왜 저렇게 가는 거죠? 앞에 뭐가 있나? 허허, 아니 이게 지금 무슨, 어? 그냥 바닥에 철푸덕 앉아버려? 야, 이 술을 너무 많이 자신 것 같... 어? 아, 아니 지금 뭐 하시는... 와, 그냥 안방이네요. 지금 밤이라 너무 위험할 텐데. 이분 덕분에 서행하면서 다들 돌아가느라 교통체증 유발에 한 건 하셨는데요. 술 먹고 밤중에 이렇게 도로 한복판에서 이러는 거 진짜 위험하죠. 만약 사고라도 나면 운전자는 또 얼마나 힘들어. 제발 정신들 잘 챙기자고요. 사팔팔오님의 영상입니다. 어? 여기 사고가 좀 크게 났나 본데요. 아, 어쩐지 올림픽대로가 너무 막힌다 해서 의아해하고 있었다는데요. 이렇게 사고가 난 거죠. 트럭하고 저기 승용 차량이 사고가 난 건데, 아이고, 바닥에 사고 흔적들이 아주, 아, 이 차로 변경하다 사고 난 건가? 승용차 상태는 뭐 바퀴가 거의 날아가고 트럭이랑 두 운전자분 괜찮으실지 모르겠는데요. 역시 항상 방어운전, 안전운전 해야겠습니다. 광주로 갑니다. 골 그린비님의 영상인데요. 여기서 좌회전 한번 하려면 최소 두 번은 기다려야 좌회전하는 곳이라는데, 아, 기다리던 좌회전 신호가 다시 들어오고 이동을, 제발 이번엔 갈 수 있겠죠. 빨리빨리. 그런데 이때 정지 신호에 직진차로에서 빠르게 달려오는 차량. 너이씨 냄새난다. 에? 역시 깜빡이도 없이 그대로 밀고 들어오는 거지. 산다는 게 그런 거지. 이 거지 같은 놈아. 깜빡이도 안 켜는데 비상등은 사치죠. 바로 신고 완료하셨답니다. 뭐 잘못하거나 실수하면 우리 비상등 한 번씩은 좀 켜줍시다. 예?
Yes, sir.
오늘 준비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너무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진짜 좋아요. 자, 그럼 오늘도 안전운전 하시고 늘 무사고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노라준카였습니다.